거울 앞에 서면, 거울 앞에 서면 나 아닌 내가 서 있다. 이미 내 앞에 와 있는 나는 내가 아니다. 속세의 공해로 물들어 녹슨 철물처럼 낡아서 아무리 눈을 비비고 찾아봐도 나는 보이지 않는다. 나는 거울 속 거울 앞에서 파랗게 물들었던 청춘을 세월의 공간 속에서 잃어버린, 잃어버린 나를 더듬고 있다. 부질없다 생각하면서도 그 미련 때문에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김진태 시.